오늘은 사사기 이 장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을 통해서 오늘날에 우리가 유튜브나 뉴스를 보면은 지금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한 전쟁하는 게 뭐 거의 도배를 하다시피 나오지요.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전쟁은 그냥 뒤로 가 있고 그냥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전쟁이 지금 난리인데, 그래서 이제 보면은 뭐 왜 전쟁이 일어났는지, 하마스가 왜 공격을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뭐 이런 말도 맞고 저런 말도 맞지만은 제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오늘, 오늘 사, 사사기 이 장에서부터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사백 년 만에 주셔서 그 약속의 땅에서 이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누렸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너무 누리다 보니까 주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오늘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신 하나님을 버리고 사방의 다른 신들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도 보면 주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 바알은 풍요의 신이고 아스다로, 아스다롯은 모압의 신인데 그 다산의 신이죠. 다산. 바알은 풍요, 다산. 옛 고대 시대에는 비가 잘 내리고 농사를 잘 지면 풍요롭게 잘 먹고 또 자식을 많이 낳으면 다산에서 그게 제일 큰 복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복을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아무것도 없던 그 종살이에서 건져내 주셔서 그 불뱀과 전갈이 나오는 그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을 주셔서 누리게 해주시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주신 축복은 다 잊어버리고 보이는 것을 쫓아서 더 그냥, 에? 더 잘 살아보고 더 잘 먹고 더 잘해보겠다고 보이는 것을 섬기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 향해서 맹렬히 타올랐다는 거예요. 주의 분노가. 여러분, 사람도 사람을 누구한테 명령을 했으면 잘 들으면, 예? 상대방이 이쁘고 좋은데 말을 해도 안 들으면은 상대방한테 좋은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분노가 타오르잖아요. 예? 특히 자식들한테 무슨 말을 하면은 잘 들으면 좋은데 안 들으면 부모 입장에서는 뭐 분노가 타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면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는데 거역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분노가 일어나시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뭐 하마스가 뭐 이래서 공격했다 저래서 공격했다 말들이 많은데, 우리가 보면은 이스라엘 여기 지금 사사시대가 이스라엘에 지금 주님이 이 땅에 오시기 천 년 전입니다. 천백 년 전. 지금은 이천 년 넘었잖아요. 한 삼천 년 전의 시대를 사, 사사기가 시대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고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때도 하나님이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걸 더 추구하고 섬기니까 하나님이 사방의 사람들을 데려다가 전쟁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들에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찾게 만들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만들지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난 이유가 성경적으로 우리가 보면은요, 되게 쉬워요. 성경적으로 보면 타락하니까 하나님이 문제를 일으키는 거지. 타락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는 거지 왜 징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고 그랬잖아요. 특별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만세전에 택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땅에 늘 주의 눈동자가 그 땅에 고정되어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친히 주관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래서 그 아무 나라도 다시 세운 나라가 없는데 인류의 역사를 보면 오직 흩어졌다가 세워진 나라는 이스라엘 나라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을 하셔가지고 삼 장에 보면은 그 신명기에 보면은 철저하게 멸망시킨다고 주님이 일 장, 이 장, 이 장 보면은 철저하게 너희들이 멸망을 당한다고 했는데 흩어진다고 말씀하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회개하면 어떻게 한다? 다시 모은다. 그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시대에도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걸 더 추구하니까 하나님이 사방의 사람들을 보내서 그들을 치게 만든 것처럼 오늘날에도, 그래서 그때 삼천 년대부터 지금까지 늘 이스라엘 주변 나라를 통해서 분쟁이 많았거든. 이스라엘을 늘 지배하고 치고. 그런 배경에는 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다른 걸 사랑하는 거야. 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택하고 왜 불렀습니까? 종살이에서 왜 불렀냐면 하나님을 섬기라고 부른 거거든요. 네 잘 먹고 잘 살고 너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 살으라는 게 아니고 나를 섬기라고 하나님이 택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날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한 이유는요, 여러분 복 줘서 여러분 잘 먹고 좋은 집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 예, 여러분 즐겁게 살으라고 주신 겁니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몸 바치고, 예? 물질 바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으라고 하나님 우리를 죄악에서 죽어서 영원히 지옥 가서 심판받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좁은 길 가면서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으라고 하나님이 불러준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날의 기독교인들 봐봐요. 복 받았다고 다 보면 교회는 주일날 일부 예배만 잠깐 드리고 하나님 앞에 그냥 인사만 하고 가는 거죠. 일부 예배만 잠깐 드리고 다 본인들 다 즐거운 대로 하나님 자기들 뜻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뜻은 어? 추구도 안 해요. 다 본인들 즐거운 대로 뜻대로. 이스라엘이 지금 얼마나 타락을 했는지, 뭐 네타냐후 총리인지 뭔지 장기 집권하면서 얼마나 썩어 썩어 장기 집권하는 나라치고 안 썩은 나라가 없어요. 법을 바꿔가지고 저 푸틴, 김정은, 장기 터키 그 이름도 바꿔버렸잖아. 무슨 뭐, 뭐 이 터키 이름 얼마나 좋아. 이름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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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 바꿔, 뭐 하여튼 튀르키인지 뭔, 뭔지로 바꿔가지고 다 장기 집권하는 나라치고요 타락하지 않은 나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나라들을 다 멸망시키는 거예요. 썩었으니까. 노아 시대에도 부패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요? 다 뒤엎어서 멸망시키시잖아요. 이스라엘이 지금 세계적인 동성애 가장 큰 축제가 어디서 열려요? 이스라엘에서 열린다잖아요. 그러니까 타락할 대로 한 거죠. 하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볼 때는 지금 막 이스라엘하고 미국하고 아랍, 팔레스타인, 이집트 이렇게 화평을, 어? 화평하게 살자 이렇게 해가지고 평화를 추구하니까 하마스나 이런 극단 세력들을 볼 때는 목적이 뭐예요? 극단 세력들의 목적은요, 이스라엘을 이 지구상에서 없애는 거예요. 그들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없애는 거라니까. 근데 뭐 에? 평안히 살자 그러고 아, 이스라엘이 너무 이제 건재하니까. 사실 지금 가자지구에 그들 땅이 세종시 정도밖에 안 된다잖아요. 세종시. 세종시 정도밖에 안 된대요. 가자, 가자지구의 땅이. 근데 잽이 됩니까 이스라엘하고? 잽이 안 돼요 사실. 여러모로 보나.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도발한 이유는 이걸 통해서 전쟁을 통해서 주변 국들을 자극시켜가지고 이스라엘을 치게 만들려고, 분쟁을 일으키고 치게 만들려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치게 만들려고 바탕에는 그런 목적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원수 마귀는 어떻게든지 하나님 백성들을 평안한 걸 꼴을 못 봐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를 잡아 죽이고 삼키고 넘어뜨려서 음부로 떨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게 원수 마귀의 계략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을 해가지고 평안하니까 여기 삼 장에도 보면은 일 절 이 절에 보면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를 가르쳐서 알게 하려 하신다. 출애굽기 보면 하나님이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신다고 그랬잖아요. 전쟁은 서로 뭐 육신이 서로 죽이고 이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평생 뭐할 전쟁입니까? 영적 전쟁이에요. 우리는 평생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고 사는 거예요. 마귀는 술법을 바꿨다니까. 옛날에는 핍박을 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은 평안하게 만들자, 즐겁게 만들자. 응? 그래가지고 타락한, 지금 유럽이나 다 봐봐, 타락한 나라들이 왜 타락했어요? 핍박해서 타락했습니까? 다 평안해서 타락했어. 평안해서. 잘 되고 평안하면 기도를 더 해야 되고 하나님께 물질도 더 드리고 더 충성하고 더 전도하고 해야 되는데 보면은 그냥 응? 나한테 해가지고 옛날에 없을 때는 있는 거 없는 것도 빚까지 갖다 긁어대가지고 하나님께 바치고 몸 바쳐 시간 바쳐 평생 그렇게 살던, 에? 두 분도 그렇게 사시지 않았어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해 보셔봐. 얼마나 주님 위해서 뭘 얼마나 하시나. <laughs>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의 달려갈 길을 다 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뭐 이 정도 했으니까 됐지, 저 옛날에 했으니까 됐지. 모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물러 있으니까 범죄를 하는 거예요. 머물러 있으니까. 머물러 있으니까 에? 뭐 더 이상 영적으로 성장이 없어. 그냥 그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도 빨리빨리 해결이 안 돼, 사실. 우리가 왜 문제가 왜 빨리빨리 해결 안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분량들을 안 하니까 자꾸 문제가 빨리빨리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사실. 대놓고 여러분들 뭐 시험 들까 봐 말을 잘 안 하지만 그 여러분들이 그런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기도를 더 늘리려고 그냥, 에? 힘이 들어도 막 더 늘리려고 막 하는데 이제 뭐 에? 육신이 마음은 원이로도 육신이 약하다, 약하다고 참 그게 힘들죠, 사실. 그래서 우리가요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자신을 지키는 거예요. 자신을 지키는 거. 그래서 성경에 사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쓰임을 받고 복을 받았지만 결국에 자신을 지키지 못해서 타락하고 버림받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날에 뭐 큰 교회도 그렇고 뭐 성경에 있는 인물도 그렇고 오늘날에 뭐 쓰임받은 사람들, 뭐 그렇게 기사와 이적을 베풀어 행했던 사람들, 큰 교회 목사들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요 끝까지 끝까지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받은 사명이 무엇인가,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사명이 무엇인지 그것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달려갈 수 있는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달려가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올림픽 때 가장 마지막에 하는 종목이 뭐예요? 마라톤이잖아요. 사십사 킬로미터인가? 그 몇십 킬로를 쉬지 않고 달려야 돼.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실. 영광이 그래서 가장 큰 겁니다. 가장 큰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그런 거라니까요. 우리 신앙은 안주하면 안 돼요. 평안을 추구하면 안 됩니다, 사실. 주를 위해서 막 힘들고 핍박을 받아야 되고 주를 위해서 가난해야 돼요, 사실. 다 복 받았다고, 예? 간증들 하는데 복 받았다는 사람 치고 변질이 안 된 사람 얼마나 몇, 몇이나 됩니까, 사실. 그거는요, 진정한 복이 아니에요, 사실. 물론 복이 받아서, 예? 복도 받아야죠. 근데 많이 복을 받았으면 그만큼 받은 만큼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내 것이 없어야 된다니까. 그래야 안주를 안 해. 그래서 계속 고난을 받아야 신앙이 변질이 안 된다고. 근데 받으면은 그냥 다 내 것으로 삼아가지고 거기에 안주를 하니까 더 이상 신앙의 발전이 안 되고 거기에 머물러 있고, 결국에 그러다가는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퇴보예요, 퇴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가 보면서, 저 나라를 보면서 하나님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허락 없이 참새 두 마리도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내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요번에 전쟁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또 이번에 또 전쟁. 전쟁 한번 일어났다 하면은 뭐 사람 죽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람 죽는 거. 계시록에 봐봐요.
나팔이 몇째 나팔인가? 다섯째 나팔인가 불려질 때 인류의 삼분의 일이 죽는다. 삼분의 일이. 지금은 나라들마다 막 미국, 뭐 소련, 러시아, 러, 소련이 러시아죠. 북한도 지금 핵 만들려고 혀말리 돼 있잖아요. 핵이 있는 나라들이 많아요. 그래서 핵 한번 터뜨리면 그냥 뭐 몇 천만 원 그냥 몇, 몇백만 원 기본이고 핵 몇 개 터뜨리면 그냥 하나 나라가 그냥 다 없어져 버려. 그냥 흔적도 없이. 그래서 앞으로 마지막 때 왜 전쟁으로 하나님이 이 땅을 멸하시겠습니까? 사실요, 이 땅에 세상을 하나님이 왜 멸하시냐면은 의인이 없어서 멸하시는 거예요. 소돔의 때도 그랬고 노아 때도 그랬고 이 마지막 때도 주의 종이 다 주의 종들이 타락하고 하나님의 성도들이 다 세속에 빠져서 타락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쟁을 통해서 싹 쓸어버리는 거예요. 옛날에는 비를 그냥 사십 일 동안 내려서 쓸어버렸지만은 지금은 이제 그냥 핵으로 쓸어버리는 거예요. 핵으로. 지진으로 쓸어버리고 홍수가 나서 쓸어버리고 그냥 이래저래 그냥 지금은 하나님이 이제 긍휼이 없어요. 이제는 지금 보면은 심판의 시대에 들어왔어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지진으로 때려서 죽이고 막 비로 때려서 죽이고 홍수로 죽이고 어디 나라는 더워서 죽고 어느 나라는 추워서 죽고 어느 나라는 전쟁이 일어나서 죽고. 그래서 예수님이요, 십자가에 죽이, 죽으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한테 뭘 당부하고 당부를 자꾸 하십니까? 뭘 다, 뭐라고 자꾸 당부를 하세요? 깨어있으라고, 깨어있으라. 그럼 깨어있으라는 의미가 뭐 기도하라는 의미죠. 당연히. 당연히 기도하라는 의미인데 그거 한 가지만 이유가 아닙니다. 깨어있으라는 거는 사람이 다른 데 정신이 팔리잖아요. 그럼 다른 데는 다른 데는 관심이 없어요. 돈에 정신 팔린 사람은요, 다른 데 관심 없어. 돈 버는 데만 관심이 있지. 안 그래요? 골프에 정신이 빠진 사람은 일만 끝나면 골프, 골프 때매고 골프하러 가. 응? 운동에 정신 팔린 사람은 눈만 뜨면 어디 가서 운동하러 가니, 운동하러 다니까. 사람이 다른 데 정신이 팔려 있으면은요, 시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디서 뭐가 일어나는지 관심을 가질 여력이 없다니까, 여력이. 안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 노아의 때 갔다 그랬잖아. 시집가고 장가가고 땅 사고 땅 팔고 다 세속에 빠져 있으니까 예수님 오시는 시대를 분별을 못하는 거야. 오늘날에도 세속에 빠져 있으면은요, 시대를 분별할 눈이 없어요. 봐도 몰라. 영적으로 까막눈인데 뭐 본들 알겠습니까, 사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눈만 뜨면 주님을 위해서 내가 뭐를 할까? 눈만 뜨면 전도하고, 눈 뜨면은 기도하고, 주님을 위해서 땀 흘리고 피는 못, 피까지는 못 흘려도 땀 흘리는 일은 해야지. 피는 피까지 흘리라고는 안, 안 하겠지만. <laughs> 예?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피는 못 흘려도 순교는 못해도 그래도 땀 흘리는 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뭐, 아, 뭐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즐거운 일만 추구하다가 나중에 주님 앞에 가서 뭐 하다 왔냐 그러면은 맨날 자전거만 타고 왔습니다 그러실 거예요? <laughs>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좀, 예? 전단지 돌리고 전, 전도 좀 하시고. 그래서 다 보면은, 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누가 시켜서 합니까 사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다 하는 거예요. 스스로. 주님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실 뭐 사람 보고 합니까? 여러분이 뭐 사람 보고 해요? 사람 눈치 보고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목사님한테 잘 보이려고 합니까? 여러분이 하는 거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사실 주의 종하고는. 여러분과 주님의 관계지 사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 하든 안 하든 관-, 우리는 상관이 없어요. 사실. <laughs> 여러분과 주님과의 관계고 여러분의 생명이 주님과 달린 문제지 뭐, 예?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그래서 늘 내가 더, 어, 하기 싫어도 더 해야 되겠구나. 어, 본을 보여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좁은 길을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에녹이 사백 년 동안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이 데려가셨잖아요. 사백 년. 우리는 사십 년도 주님과 동행하기 힘든데 사백 년을 주님과 동행했다니까. 참. 성경에는 짧게 한 줄 나왔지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사백 년을 늘 변함없이 주님을 모시고 그 좁은 길 가는 거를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성경에는 걸어갔다고만 했, 동행했다고만 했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쉽습니까? 고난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에녹이. 다른 사람들은 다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살 때 에녹은 고난의 길을 갔다니까. 그냥 하나님이 그 대가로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가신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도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런 걸 보면서 성경적으로 깨닫고 또 그것이 우리가 거울이 돼서 우리는 그들과 같이 멸망받는 자가 되지 말자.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 성경에 우리가 거울이 돼서 또 시대를 돌아가는 걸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깨달아서 늘 깨어서 내 직분 잘 지키고 우리가 받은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